자, 뚠스 시작하겠습니다. 뚠뚠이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뚠스는 재밌는 책을 하나 소개시켜 줄 테니까 뚠뚠이가 한번 읽어볼 수 있는 기회가 조만간 있기를 바래.
네. 네.
제목이 만화로 배우는 의학의 역사, 교양 만화야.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 잘 모르지. 의학의 역사가 사실은 생물학이나 화학이나 이런 어떤 과학 기술적인 분야이기 때문에 주로 우리나라보다는 서양 쪽 사람들 이름이 익숙하지 않고, 그지?
네. 네.
그리고 기술도 우리나라에서 아니면 우리 선조들이 이렇게 발전시켜온 학문이 아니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아.
네. 네.
근데 그거를 만화로 아주 재밌게 풀어낸 거거든?
네.
그래서 아빠가 뚠뚠이한테 이 내용을 다 얘기해 줄 수도 없고, 그리고 아빠도 잘 모르고, 근데 이제 아빠가 읽고선 몇 가지 소개해주면은 뚠뚠이나 뚠뚠이 친구들 같은 친구들이 보고서 쉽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소개해 주는 거야.
네. 네.
성직자와 이발사가 의사의 원조야.
네. 성직자가 뭐예요?
종교인, 옛날로 치면은 신부님, 수사, 이런 사람들이 성직자야.
네. 네.
수도원에서 있는 그 수사. 그 다음에
이발사는 뭐예요? 손기술이 튀어나와서.
성직자는 왜 의사의 원조인 줄 알겠어?
아니요?
옛날에는 맞아, 주술을 하는 거였잖아.
뭐 주술 같은 걸로 해요.
그 주술을 하는 사람은 주술사잖아.
네. 네.
주술사는 누구와 연관이 돼 있는 거야?
신.
맞아. 그러면 성직자는 누구와 연관이 돼 있어?
신.
그래. 왜 더 연관이 돼 있냐면은 어쨌든 사람이 아픈 거잖아.
응.
사람이 마음이 아픈 건 누가 치료해줘?
신?
맞아. 성직자야.
응.
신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성직자가 사람의 마음 아픈 거, 즉 영혼을 치료해주잖아.
응. 응.
그러니까 옛날에는 몸 아픈 것도 성직자가 치료했어야 되는 거야.
어. 몸과 마음 다 치료해.
그렇지. 그때는 분리가 안 됐었으니까 이 성직자가 치료를 해주는 거였어.
네.
그래서 의사의 원조가 되는 거야.
네.
근데 실제로 옛날에 작은 철기를 다룰 수 있는 유일한 직업이 이발사였어.
아주 조그마한 거요?
옛날에 철기는 대부분 두 가지야.
무기.
무기하고 농기구.
농기구?
잘한다. 너 되게 잘한다. <laughs> 실력 있다. 그 두 가지였거든?
응.
둘 다 어떻게 써야 돼?
두 손으로?
힘껏 써야 되지.
쿵.
그러니까 미세하게 조종을 못했어. 사람들이 되게 단순한 거야.
응. 응.
근데 이발사는 사람의 머리카락을 자르기 위해서 어떻게 사용해야 돼?
<laughs>
미세한 힘을 조종해가면서 정교하게 잘라야 되지.
응.
그렇기 때문에 정교한 수술을 하기에 딱인 거야.
네.
그래서 이발사와 성직자가 오늘날 의사의 원조가 되는 거지.
의사의 원조? 오.
이해가 됐어?
네, 이 사람은 의사고,
의사를 그냥 다 표현한 거야.
이 사람은 그냥 직장인 아니에요?
아니야, 의사인데 멋지게 입었다고 생각을 해.
정장 입은 거예요?
어.